손태진, 더 트로트 쇼 추석 스페셜에서 특별 듀엣 무대 공개. 놓칠 수 없는 공연이 예고됩니다. 가수 손태진이 오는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인 내일 방송될 더 트로트 쇼 추석 스페셜에서 특별한 듀엣 무대를 선보입니다. 이번 방송은 손태진과 그의 파트너 에녹이 함께하는 무대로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역량을 바탕으로 새로운 매력을 선보일 것입니다. 이 무대는 손태진의 팬들뿐만 아니라 한국 전통 음악에 대한 애정이 깊은 이들에게도 큰 의미가 있는 공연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손태진은 그동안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독보적인 음악적 색깔을 보여온 가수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깊이와 감성을 동시에 지니고 있으며 무대에서는 강렬한 퍼포먼스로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이번 더 트로트쇼에서는 손태진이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담아낸 낭만에 대하여를 에녹과 듀엣으로 선보입니다. 이 곡은 한국 음악계에서 전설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최백호의 명곡으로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아온 곡입니다. 낭만에 대하여는 서정적이면서도 감성적인 곡으로 한국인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한 명곡입니다. 손태진과 에녹은 이번 듀엣 무대를 통해 이 곡의 새로운 해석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두 사람의 조화로운 보컬은 곡의 감성을 더욱 깊이 전달할 것이며 그들의 뛰어난 음악적 이해와 뛰어난 협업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손태진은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열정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부터 현대적인 발라드, 클래식 곡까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음악적 경계를 확장해왔습니다. 그의 음악은 항상 전통적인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세련미를 더하여 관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손태진의 무대는 감미로운 목소리와 무대 장악력으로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이번 더 트로트쇼에서도 그가 가지고 있는 음악적 깊이와 열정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에녹은 손태진과 함께하는 듀엣 무대에서 그의 보컬과 완벽한 호흡을 맞추며 곡의 감성을 한층 깊게 전달할 것입니다. 에녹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손태진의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는 곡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사람의 조화로운 듀엣 무대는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공연을 선사할 것입니다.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을 살펴보면 그는 오랜 시간 동안 한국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해온 가수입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성공에 그치지 않고 매번 새로운 시도와 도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는 항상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며 음악에 대한 깊은 사랑과 이해를 바탕으로 다양한 장르에 도전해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게 만든 중요한 요소입니다.
손태진의 음악적 성과는 단지 숫자로 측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무대는 항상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해왔습니다. 이번 더 트로트쇼에서 손태진과 에녹이 선보일 듀엣 무대는 그들이 쌓아온 음악적 역량을 바탕으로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무대는 그들의 보컬 조화와 무대 퍼포먼스가 어우러지는 환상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손태진은 오랜 시간 동안 한국 음악계에서 사랑받는 가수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열정을 바탕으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며 국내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시도와 도전으로 가득 차 있으며 이를 통해 그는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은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을 통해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그는 음악에 대한 깊은 사랑과 이해를 바탕으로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확장해왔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관객들과의 소통과 감동적인 순간을 만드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손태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열정을 지닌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공연은 언제나 새로운 시도와 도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는 매번 무대에서 자신을 새롭게 보여주기 위해 노력하며 그 결과는 관객들에게 감동적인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더 트로트쇼에서도 손태진은 그가 가진 음악적 깊이와 열정을 여지없이 드러낼 것입니다. 손태진과 에녹이 선보일 이 낭만에 대하여 듀엣 무대는 그들의 음악적 역량을 다시 한번 증명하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번 더 트로트 쇼 추석 스페셜은 손태진과 에녹의 듀엣 무대를 통해 한국 음악의 매력을 새롭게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추석 연휴를 마무리하며 감동적인 음악과 함께하는 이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마시고 방송을 통해 그들의 환상적인 듀엣 무대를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이 특별한 무대는 정말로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입니다. 손태진은 음악적 경계를 넘어서서 자신의 음악적 아이덴티티를 확립하며 국내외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깊은 감동과 의미를 담고 있으며 이는 그의 진정한 예술적 가치와 열정을 잘 보여줍니다. 그의 공연은 관객들과의 교감을 통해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내며 이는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과 열정의 결과입니다. 더 트로트 쇼 추석 스페셜에서 손태진과 에녹이 선보일 무대는 한국 전통음악의 매력을 현대적인 시각으로 재조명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손태진의 뛰어난 보컬과 에녹의 감성적인 목소리가 어우러지는 이 무대는 관객들에게 감동적인 경험을 선사하며 한국 음악의 전통과 현대적인 매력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을 살펴보면 그는 오랜 시간 동안 한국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해온 가수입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성공에 그치지 않고 매번 새로운 시도와 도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는 항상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며 음악에 대한 깊은 사랑과 이해를 바탕으로 다양한 장르에 도전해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게 만든 중요한 요소입니다. 손태진의 음악적 성과는 단지 숫자로 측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무대는 항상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해왔습니다. 이번 더 트로트쇼에서 손태진과 에녹이 선보일 듀엣 무대는 그들이 쌓아온 음악적 역량을 바탕으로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무대는 그들의 보컬 조화와 무대 퍼포먼스가 어우러지는 환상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